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이라는 회사 좀 집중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세 편에 걸쳐서 아주 정밀 집중 탐구를 좀 해 보았으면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대세가 되어 있다는 것은 그동안에 여러 번 김대호 TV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올린 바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식들이 엄청나게 요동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기업은 단연 CRCL이라고 하는 서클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서클. 사실 이 서클 집중 분석을 하게 된 이유는 댓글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구독자님이 CRCL 회사를 좀 집중 분석을 해달라라는 그런 글을 여러 차례 올리셨습니다. 그동안에 이란 폭격이라든지 관세 폭탄 등의 워낙 핫 이슈가 많았기 때문에 그 댓글을 보면서도 조금 늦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이 CRCL 회사는 댓글에서 구독자님이 지적해 주신 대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끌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폭풍의 눈, 스테이블 코인 그 한 중앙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은 물론이고 가상화폐, 암호화폐 전체를 통틀어서요. 뉴욕 증시에 직접 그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 회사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코인베이스라는 회사. 이 회사는 가장 먼저 가상화폐 관련 기업 중에서는 1등으로 상장을 했죠. 이 회사의 암스트롱, 브라이언 암스트롱이라는 이분은 이 현재 지금 가상화폐를 거래하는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 분입니다. 이 양반 어록 중에 저는 가장 인상 깊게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요. 그 1849년 49ers, 미국에서는 흔히 이 당시를 골드러시 시대라고 부릅니다. 골드러시 시대 이전의 미국과 이후의 미국은 워낙 많이 달라졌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의 그 증조 할아버지도 골드러시일 때 골드러시 탄광 부근에서 숙박업소 하면서 돈을 모아서 큰 부자가 된 적도 있거든요. 바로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라는 코인베이스의 CEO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은 엄청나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나는 그 시세 변동 요인을 잘 모르겠어. 그래도 돈은 벌어야 되겠고, 그렇다면 이렇게 시세 변동 요인이 많은 상품 그 부근에서 내가 거래를 대신해 줄 수 있으면 나는 가격 상승이나 하락에 따른 부담을 지지 아니하고, 또 서로 비트코인이 폭발되더라도 큰 돈 먹지는 않더라도 거래를 많이 하면 거래 수수료를 많이 벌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치 골드러시일 때 거기서 금을 캔 사람도 있고 캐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캔 사람의 숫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런데 금을 캐면 대박이고 금을 못 캐면 쪽박이 날 수도 있지만, 그 부근에서 그 골드러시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제공해 준다든지 또는 술을 판다든지 숙박업소를 제공해 주는 사람들은 최소한 호경기 속에 어느 정도 거래 수수료처럼 사용 비용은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경기가 상당 기간 뜨끈뜨끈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브라이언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은 바로 코인베이스를 운영을 했는데요. 자, 코인베이스의 주가는요, 비트코인의 가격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코인베이스도 올라가느냐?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찾아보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많아지면 결국 거래 수수료거든요. 그러니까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가상화폐 거래가 많아지느냐 적어지느냐 하는 데 따라서 주가도 오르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왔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가상화폐 거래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은 초기에는 첫 고안할 당시에는 가상화폐 상호간을 연결하는 가상화폐 기축통화로 고안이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뜨니까 코인베이스도 같이 뜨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는 두 회사, 하나는 코인베이스고 하나는 서클인데 이 두 회사 모두 스테이블 코인과 연관돼 있는 수혜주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도 주목합니다만은 그보다는 서클 CRCL이라는 회사를 좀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CRCL이 IPO라는 게 Initial Post Offer라고 해가지고 증권시장에 공개해서 내 물건 사가라 하고 자기를 마치 목판에 세워놓는 것처럼, 그래서 처음에 세운다 이런 뜻에서 First Posting Offer 뭐 이렇게 흔히 영어로 줄여서 얘기하는데, 우리 기업을 공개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돈만 있으면 사고 팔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상장의 다른 뜻이기도, 다른 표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상장을 하면 이제 IPO를 하게 되고 일단 세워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장하자마자 주가가 대폭등. 자, 상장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주가가 무려 900%까지 올랐었더랬습니다. 900%. 900%라는 것은 9배 올랐다는 얘기인데요. 우리나라 증권시장에도 IPO 할 때 따상, 자, 더블로 가고 상한가 간다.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나라 증권시장도 하루에 30% 이상 오를 수가 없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IPO 상장할 때는 2배까지 오를 수 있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상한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딱 IPO 할 때 딱 2배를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따상이라는 가장 잘 되는 게 따상. 따상 하면 증가율로 130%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상한가 치면 따상상, 따상상상 이렇게도 나가는데, 미국은 잘 아시는 대로 하루에 오르고 내릴 수 있는 폭에 대한 상한가 제한이 없어요. 따라서 하루에 수천 퍼센트도 오를 수 있고 또 하루에 수천 퍼센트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급등, 급락을 잘 하지 않죠. 왜냐하면요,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면 회사가 망할 회사만 아니라면 회사 주가 왜 떨어져? 저가 매수 세력, 싼데 한번 사볼까 하는 세력이 생기기 때문에 자율 반등을 해요. 마찬가지로 또 주가가 크게 오르잖아요. 오르면 이거 과열 아닐까? 뻥튀기 아닐까? 그러면 일단 팔고 떠나서 한번 시세 차익을 정리하고 차익을 실현하고 다시 한번 관망하는 게 어떻겠냐 하는 차익 실현 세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시장의 자율 조정 메커니즘을 통해서 뭐 주가가 크게 한꺼번에 오르지도 않고 한꺼번에 또 크게 떨어지지도 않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자율 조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서클이라는 회사, CRCL이라는 회사, 아니 900%까지 올랐단 말이죠. 하루에 100% 올라도 계속 계속 올랐다 이런 뜻 아닙니까? 정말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만큼 관심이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한마디로 서클이라는 회사는 도대체 뭐 하는 회사길래 이렇게 그 주가가 이렇게 올랐느냐? 자, 한마디로 스테이블 코인 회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요. 자, 스테이블 코인을 하는 회사인데요. 자, 한번 보시면 현재 테더라는 회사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점유율을 65%, 거의 뭐 전부를 점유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자, 이 USDT라는 테더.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화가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거래가 된다. 자, 그러면 테더가 떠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법, 지니어스법 통과됐다고 해서 테더 떴다는 얘기는 보도를 한 번도 못 들으셨죠. 왜 그러냐? 자, 테더는 상장사가 우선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고 내릴 그 소재 대상이 아닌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상원을 통과했고 곧 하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스테이블 코인법, 법 이름이 지니어스법 아닙니까? 천재법, GENIUS법. 이 지니어스법은 한마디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시키면서 또 시장에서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규제도 강화한다. 규제 강화와 활성화 두 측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주목할 대목 중에 하나가 규제입니다. 어떤 규제를 하느냐? 자, 일단 미국에서 회사, 영업하는 회사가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법, 지니어스법에 따른 혜택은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테더라는 회사, 현재 USDT, 이게 스테이블 코인의 1등 회사잖아요.
이 회사는 일단 이 스테이블 코인의 혜택을 받게 되는 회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규제를 받아요. 미국에서 존재하는 회사가 아니고, 그죠? 미국 회사가 아니잖아요. 이 회사가 어딘지 성분도 상당히 애매해요. 현재 사업은 홍콩에서 주로 하는데, 그러나 세금 관계 이런 것은 또 그 조세 피난 지역 이런 쪽에 많이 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 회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데, 지난번에 헝다라는 중국 회사가 부도 사태로 홍역을 치를 때 이 테드가 헝다에 돈 많이 빌려줬다라는 얘기가 언론에 대서특필이 되면서 그러면 그렇지 중국 회사구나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회사인지 아닌지 아직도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반해서 서클은 이 창업주가 미국 사람이고 미국에서 영업을 해요. 이 USDC라는 United State Dollar Coin, 이 서클이 만드는 스테이블 코인의 이름이거든요. 요거로 발행하는데 현재 점유율이 25%밖에 안 되지만 현재 나와 있는 상원을 통과한 지니어스 법대로라면 이 많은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첫 번째로 혜택을 받을 곳이 바로 USDC고, 그렇다면 USDC를 발행하고 있는 서클, 이 회사가 상장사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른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죠. 사실 김대호 영상에서 저는 이 주식 사라, 저 주식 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재산권에 대해서 내가 깊이 개입하는 것은 월권인 것도 같고, 또 이 유튜브 방송이라는 게 24시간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슨 얘기를 했는데 1시간 후에 다른 돌발적인 전쟁이 생겼다든지 아주 예상하지 못할 일이 생기면 다시 방송을 제가 띄워도 구독자님들 저를 못 보게 되면 나중에 지나가서 왜 그때 얘기 안 해준대 이런 오해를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스트리밍, 그러니까 생방송 하기 전까지는 좀 자제하려고 그럽니다. 자, 어쨌든 이 서클이라는 회사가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올랐다. 자, 그 다음에 또 DAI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DAI. 이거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회사는 암호화폐인 비트코인 등을 주로 그 담보로 잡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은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두 가지 목적. 트럼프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을 왜 이렇게 열광하느냐? 또 미국 상원, 미국 국회에서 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느냐? 가상화폐를 당장에 폭발시키자, 가상화폐를 띄우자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부수적인 효과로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 가상화폐도 잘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적어도 법을 만드는 입법자나 트럼프 대통령의 취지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이유는 두 가지. 하나는 첫 번째가 국채를 좀 팔아보자는 겁니다. 미국 국채 팔아야 되거든요. 왜냐? 미국의 재정적자, 국가 부채가 많기 때문에 또 중국이 잘 안 사주니까 요즘. 그러니까 시장에서 자동적으로 좀 팔 수 있게 하자는 그게 첫 번째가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그러니까 이 안에 지금 테더나 서클 같은 데는 미국 국채를 많이 담보로 잡고 있으니까 주목을 받아요. 미국의 지니어스법이 통과가 되면. 그런데 다이라든지 또는 페이팔이 하는 이런 데는 상대적으로 이 미국 국채 비중이 없으니까 현재로서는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트럼프가 또 스테이블 코인을 필이 꽂혀 있는 두 번째는 달러 기축통화. 국채 외에도 달러를 담보로 잡히라는 것이거든요. 그럼 달러를 담보로 잡히면 전 세계가 달러를 더 많이 쓰게 되잖아요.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져도, 달러 가치가 좀 하락하고 있는데 떨어져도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전 세계가 달러 사용량을 여전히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달러 사용을 촉진해서 달러 기축통화를 계속 이어가 보자. 첫 번째 목적. 두 번째 목적은 이 국채를 좀 팔아보자. 그러니까 그 목적에 맞는 회사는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활성화시키겠다. 뭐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통화관리도 하고 사실상 통화로 쳐주기도 하고. 그런데 몇 가지 규제가 있어요. 자, 외국에 본사를 두거나 외국에서 영업하고 있는 회사, 그런 회사는 이 혜택 줄 수 없다. 스테이블 코인을 당장에 못하게 하라 마라. 이것은 미국 정부가 권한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니어스법에 따른 혜택을 일단 자제하겠다. 자, 그런데 여기서 테더가 어떤 선택을 하냐가 중요해요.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법을 만들든 지니어스 법을 만들든 나는 나의 길을 갈 거야 하고 계속해서 테더가 미국의 사업장을 안 만들고 또 현재 지금 테더도 미국 국채나 달러를 담보로 챙기고 있습니다만은 이 스테이블 코인법, 지니어스법에서 요구하는 것은 그것을 미국의 금융 시스템에서 회계 감사를 받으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안 받고 있습니다. 그걸 계속 안 받는다면 스테이블 코인법에 따른 혜택에서는 테더가 제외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뭐냐면 테더도 이 법이 통과되고 나면 야, 우리도 미국에 사업소 만들게, 또 미국 감사를 받을게, 이렇게 되면 서클과 경쟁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서클이 막 뜨고 있는데 테더가 죽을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 그러나 테더도 변신을 해서 미국에 본격적으로 미국의 품에 들어오겠다 하면 서클과 테더는 경쟁 관계가 될 수 있다. 거꾸로 하면 서클의 상승세가 한동안 좀 위축될 수도 있다. 그런 변수를 하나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이팔이나 또 바이낸스가 하는 버스드라는 이런 회사들도 테더처럼 마찬가지로 미국 시장 안으로 들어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바탕 경쟁을 해 볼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더와의 관계도 예민하고요. 서클의 입장에서는 서클이 지금 주가가 USDC를 만드는 그 서클의 주가가 스테이블 코인법 통과에 의해 주가가 900%까지 올랐는데 또 밤사이에는 또 떨어졌어요. 15%나 15% 정도 떨어졌다는 것도 보통 주식을 비교한다면 엄청나게 떨어진 것이죠. 그러나 시장이 크게 놀라지 않는 것은 최근에 900% 올랐는데 15% 떨어졌으니 뭐 그래도 700% 이상 800%가량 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여전히 올라있다. 이래서 별로 주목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 대목에서 앞으로 시세 변동폭이 굉장히 클 것이다. 이 대목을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 IPO 초기에는 그동안에 서클을 대체할 세력이 하나도 없었으니까, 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갑자기 나왔으니까, 물론 갑자기는 아닙니다. 김대호 영상 보시면 몇 달 전부터 계속 예고됐던 것인데, 그리고 서클의 주가가 뭐 좀 주목을 받을 것이라는 얘기도 우리는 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뭐 전체 시장으로 봐서는 갑작스럽게 호재가 터지니까 IPO 초기에는 주가가 일방적으로 며칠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좀 가격 변동이 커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요, 중장기적으로 그것을 조금 롱텀으로 보면 이것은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될 가능성이 시장의 충격을 맞아가지고 도태될 가능성보다는 좀 더 높거든요. 특히 하원에서 이 법을 통과시키거나 그러면 이제 입법 절차가 마무리되잖아요. 거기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하면서 또 행정명령이나 시행령 같은 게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서클의 주가가 한번 크게 노동을 칠 수가 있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은 가상화폐이긴 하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가격이 일정하게 안정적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한다 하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이 오를 이유는 별로 없잖아요. 떨어질 이유도 없지만. 그렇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 만드는 회사가 주목을 받고 지금 현재까지는 스테이블 코인 만드는 회사는 상장된 회사는 서클 하나밖에 없고 그렇다 보니까 관심을 끌었는데 이제 다른 회사도 연이어 상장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좋은 물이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서클 입장에서는 이제는 경쟁관계, 다른 회사가 치고 나올 때 그때도 서클이 압도적인 우위를 계속 점해 나갈 수 있겠는가? 이 대목이 서클 입장에서는 굉장히 주목되는 그런 앞으로 주가 등락의 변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결국 주식 가격은요, 중장기적으로는 회사 실적에 비례한다. 이렇게 본, 이런 워런 버핏의 중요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실적은 어떻게 생기느냐? 회사가 영업을 잘하면 실적이 올라가잖아요. 그런 점에서 서클이라는 회사가 이게 뭐하는 회사냐? 그걸 좀 정확하게 뜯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서클이 뭐하는 회사냐? 이 대목은 바로 2편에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제 기분 같아서는 동영상 한 편을 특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10시간 정도 계속해서라도 좀 강의를 하고 싶은데요. 많은 댓글에서 구독자님이 아무리 좋은 것도 그러니까 이 흐름이라는 게 있으니까 좀 끊어가 달라, 그런 요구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끊고 한 템포 쉬고 바로 이어서 제 2편을 보내 올리겠습니다. 특히 2편에서는 자, 서클이 구체적으로 무한을 회사냐, 이 대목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구독자님들 오늘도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